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차량용 안드로이드 스트리밍 스틱 엠스틱4가 출시되고 나서 티저 이미지에 대한 설명, 그리고 스펙과 기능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엠스틱4에 대한 제 생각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엠스틱3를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으면 엠스틱4는 굳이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엠스틱4는 엠스틱3보다 7만원이 더 비쌉니다. 그럼 이 7만원의 차이가 뭔지를 봐야겠죠. 더 빠른 CPU, 더 빠르고 용량이 큰 메모리, 사운드 스튜디오 오토 튜닝, 유심 슬롯 내장, 마이크로 SD 슬롯 내장, 마이크 내장, GPS 내장, BMW 지원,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왜 엠스틱3에서는 엠스틱4로 굳이 넘어갈 이유가 없는지 하나씩 답변해보면 엠스틱3로도 답답함 없는 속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더 빠른 CPU나 램이 필요 없습니다. 사운드 스튜디오는 이미 제 차량에 맞는 세팅값이 있는데다가 음질을 크게 중요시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테더링 데이터 용량으로 지금도 충분하고 빅스비 루팅 기능으로 차에 탔을 때만 핫스팟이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유심 슬롯이 필요 없습니다. 엠스틱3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티맵 같은 가벼운 프로그램밖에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64GB로도 충분해서 외장 메모리 슬롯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필요하면 USB 호스트로 외장 메모리를 추가하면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슬롯에 메모리를 추가하면 부팅을 하면서 메모리를 읽기 때문에 부팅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서 그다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차량 마이크 인식이 되기 때문에 마이크도 필요 없고 차량에서 GPS 신호를 USB를 통해 문제없이 전달하기 때문에 내장 GPS도 필요 없습니다. 제 차가 BMW도 아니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내장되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기능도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엠스틱3를 잘 사용하고 있다면 굳이 엠스틱4로 넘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엠스틱3에서 엠스틱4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을 추천하는 소비자 대상은 매년 스마트폰을 바꾸는 사람들처럼 조금의 성능이라도 더 빨라진 것을 체감하고 싶은 분, 지금도 엠스틱 사용을 위해 유심 라우터를 사용하시는 분, 128GB로는 어플 설치뿐만 아니라 고화질 동영상 등 저장 공간으로 충분하지 않으신 분, 다만 용량이 부족한 분들은 기존 엠스틱3에 USB 호스트로 추가는 가능합니다. 엠스틱 사용 중에 차량의 음성인식 마이크가 작동하지 않아서 불편하신 분, 차량의 GPS 데이터 신호 전송이 불안정하거나 GPS를 통해서 신호가 전송되지 않는 차량, 그리고 마지막으로 BMW 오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링킷 프로3를 기준으로는 엠스틱4는 약 10만원 더 비쌉니다. 카링킷 프로3는 엠스틱4 대비 CPU는 낮고 램은 용량은 2GB 더 많지만 LPDDR4 규격으로 났습니다. 마이크로 SD 또한 엠스틱4가 1TB를 지원하지만 카링킷 프로3는 512GB까지 지원하고요. 그리고 카링킷 제품군은 애플 카플레이를 기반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멀티터치가 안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HDMI 출력 단자가 있다는 것은 장점입니다. 저도 이번 엠스틱4에 유심 슬롯이나 마이크로 SD 슬롯보다는 이 HDMI 단자가 꼭 지원됐으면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1열 시트 헤드레스트 뒤쪽으로 태블릿을 통해서 영상을 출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2열 승객이 불편하게 멀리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영상을 볼 필요가 없죠. 엠스틱5에서는 적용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카링킷 프로3를 갖고 계시다면 똑같이 엠스틱4로 굳이 넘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엠스틱4 정말 괜찮을 물건일까? 살 필요가 있을까? 에 대해서 엠스틱3를 갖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엠스틱과 같은 차량용 안드로이드 스트리밍 스틱은 제품 성능을 아무리 올려도 한계점이 있는데요. 바로 신호를 전달하는 방식과 디스플레이 성능입니다. 엠스틱의 성능을 아무리 올린다고 하더라도 디스플레이는 순정 내비화면 그대로이기 때문에 주사율이나 밝기 같은 성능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죠. 게다가 입출력 신호를 주고받는 전달 방식도 차량의 USB를 이용하기 때문에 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부분에 분명한 한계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군들은 스마트폰처럼 신제품 출시 주기가 1년이 아니라 1년 6개월 내외인데다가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가격 상한선이 분명하기 때문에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는 CPU나 램을 적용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엠스틱4가 출시가 되고 예약 판매에서 이미 1000대가 팔렸다는 점에서 그 인기가 여전히 식지 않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지만 엠기어스 네이버 동호회에서는 저와 같이 BMW 오너가 아니라면 굳이 엠스틱4까지는 넘어갈 필요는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저도 그동안 엠스틱의 기능을 누려보지 못했던 기존의 BMW 오너와 같이 잠재적인 소비자들에게는 엠스틱4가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기존의 엠스틱3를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로 잘 사용 중이었던 소비자들에겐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